알리 남성용 카라 셔츠 BEST3. 여름이 다가오면서 쿨한 룩을 완성할 수 있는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. 2024 남성용 골지 니트 폴로 셔츠인데요. 이 제품은 통기성이 좋고 멋진 질감이 돋보이는데요. 브랜드 품질을 느낄 수 있어요. 소매 길이가 짧아서 더 시원하게 입을 수 있어요. 캐주얼한 스타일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. 다만 기장이 다소 길어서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이런 제품으로 스타일리시한 여름 룩을 완성해보세요. 여름이 다가오면서 시원하고 섹시한 룩을 완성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아워패슨 100% 코튼 할로우 아웃 남성용 폴로 셔츠, 반팔 니트 V넥 시스루, 섹시한 여름 신상이에요. 이 제품은 보풀 방지 기능이 있어서 오랫동안 퀄리티를 유지할 수 있답니다. 중국에서 생산된 이 제품은 캐주얼한 모임이나 데이트에도 딱이에요. 색상 스타일은 대비 색상으로 망사와 홀 장식이 돋보이는 디자인이랍니다. 이 제품은 품질과 가격 모두 만족스러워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계세요. 지금 여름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는 아워패슨 폴로 셔츠로 섹시하고 멋진 룩을 완성해보세요. 이 폴로 셔츠, 라펠 V넥 와플 반팔 티셔츠는 정말 멋진데요. 봄과 여름에 딱 맞는 디자인이라서 캐주얼한 모임이나 데이트에 딱이에요. 폴리에스터 소재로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짧은 소매로 시원함까지 더해줘요. 유럽과 미국에서 인기 있는 스타일이라서 센스 있게 입을 수 있어요. 이 티셔츠 하나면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. 정말 추천해요.